뭐 이런 걸 한다고 누가 봐주시겠습니까만은, 저는 새벽에 아직까지 잠들지 못했거든요. 그래서 뭐 몇 가지 일을 했습니다. 마음이 불편하기 때문에. 뭐가 불편한가 하면 14일 날 우리가 윤석열 탄핵을 성취했지 않습니까? 근데 그것에 대한 뭐 만족, 뭐 혹은 안도, 이것은 딱 하루 반을 지나지 않아서 오히려 굉장히 불안해졌습니다. 단적으로 말하면 저놈이 만약에 지가 공을 들인 헌재가, 헌법재판소가 지 입장에 편들어줘서 그리 된다면 뭐 오히려 시간이 빨라질 수도 있죠. 이달이 가기 전에 뭐 20 며칠부터 한다고 그랬는데, 뭐 그래도 이달은 어렵겠고 신년을 맞이해서 만약에 윤석열이가 정치 무대로 등장한다면 뭐 그 다음부터는 아마 우리가 두 배의 공력과 혹은 세 배의 피를 흘려야 할지도 모릅니다. 그래서 싸움을 아니 하겠다는 것이 아니라 그런 싸움을 할 필요가 없도록 조건과 상황을 만들어가야죠. 그 중에 가장 현명한 것은 그 여의도에 나왔던 응원봉의 청년들이 자리를 내쳐 내내 지켜주는 겁니다. 저는 87년 6월을 싸워서 이겨놨다고 생각하고, 그리고 그때 내가 20살 초입이니까요. 정말 큰 일을 했다고 생각하고, 한 달 뒤에 군대를 갔더니 군대가 KBS 뉴스만 <clears throat> 9시부터 딱 20분만 보여주는데 8월 말쯤 혹은 논산훈련소를 퇴소할 9월 초쯤 됐나요? 울산에서 노동자 대파업, 대투쟁, 그때 제 머리로는 이해가 안 됐어요. <clears throat> 그래서 저 권력이 우리가 싸워서 넘어갔는데, 아, 이건 뭐지? 근데 웃기게 거의 한 달 반 만에 퇴소한 논산 훈련소에서 제가 전투경찰로 뽑혀갔어요. 아니, 뽑힌 건 아니라 이렇게 이렇게 해서 번호대로 연대에서 이렇게 몇 천, 천 몇백 명이 있으면 그 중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그렇게 하는 식이었어요. 근데 지금이 딱히 그런 때가 아닌가 생각이 돼요. 제가 이거 잘 못하는데 혹여 댓글을 주시면 읽을 방법을 아직 찾지 못하고 게을러가지고 뭘 해야 되는지. 8분이 와 계시는데 훈련도 못하고 이륙만 해서 미안합니다.
아무튼 그 느낌이 드는 거예요. 아직 뭐이가 이재명 대표가 뭐라 했지만 한참 남았다. 한참. 그리고 저것들의 반역이라고 하는, 반동이라고 하는 것은 굉장히 완강하다. 왜냐하면 저놈들은 저게 먹고 살 줄이에요. 저게 아니면 정진석이든 원희룡이든 나경원이든 또 그 악랄한 놈들이 누가 있을까요? 더 있을까요? 그 많은 놈들이 지 자리 지키자고, 지 먹고 사는 점을 달성하자고. 그리고 이제 걔들은 80년 역사가 있어요. 반역의 80년 역사. 무슨 말이냐면 지들은 이 나라의 뒤통수를 쳐서, 다시 말하면 <coughs> 지들이 개와 돼지로 보는 이 나라 민중들의 뒤통수를 쳐서 조선의 역사, 뭐 우리가 그런 얘기를 보잖아요. 뭐 저는 문학적인 그 시기에는 동의합니다만 민중의 고혈을 짜서, 근데 그거 한 놈들은 딱 저놈들인 거예요. 그래서 내가 오늘은 뭐 이런 붓글씨도 한번 써봤어요. 이게 보이시려나? 이렇게 가면 빨간 내란당 써놓고 나니까 저 옆에다가 해산하라 이렇게 쓰려고 했는데 <laughs> 욕심이 생겨서 라임을 맞추느라고 빨간 내복당까지 썼습니다. 지금 우리가 서 있는 자리가 만만치 않고요. 저도 역사와 시민 혹은 역사 교육 바로 세우기 시민 네트워크 그런 단체의 대표로 올해로 10년 하고 이제 10개월이 좀 넘었네요.
그렇게 살았어요. 그 10년 전에는 머리가 이렇지도 않고 수염을 기르지도 않고, 그때는 아침에 면도를 상쾌하게 하지 않으면, 게다가 쎄한 스킨을 탁탁탁 바르지 않으면 뭐가 안 되는, 와이셔츠의 넥타이를 똑바로 매지 않으면, 또 넥타이 길이가 바지의 버클 거기를 넘지 않게 매려면 뭐 그런 걸 애쓰고 살았어요. 뭐 그거 외에도 많죠. 어떤 향수를 쓸까? 또는 뭐 나가면 뭐 무얼 먹을까? 무얼 먹어야 나를 좀 폼나게 할까? 그런 고민을 하고 살았어요. 10년, 정확히는 14년 전까지. 그러니까 이건 부수적인데 다시 본론으로도 가면, 여러분들은 배호 노래를 아시나요? 배호. 저는 일찌감치 뭐 제가 나이도 있으니까 배호 노래를 알았다고 생각하고, 노래방에 가면, 이제는 노래방에 안 간 지가 뭐 한 5년쯤 됩니다. 운동하는 사람으로서 그런 자본주의의 향락을 버릇처럼 누릴 수는 없다. 그래서 안 갔어요. 근데 노래하고 싶어질 때가 있죠. <laughs> 이렇게 오늘은 유튜브에서 배호 노래를 찾아서 제가 좋아하니까 들었습니다. 뭐 그 중에 돌아가는 삼각지라던가 누가 울어라든가 또 비 내리는 장충단 공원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, 뭐 저 입장에서는 여러 번 들어도 질리지 않아요.
근데 배호는 71년 11월에 돌아갔는데요. 그가 해방되기 전에 태어났어요. 그리고 그의 아버지는 그 김구 선생이 만든 광복군, 뭐 제가 알기로 3지대장이었어요. 그래서 해방된 조국에 왔는데 친일파가 득세하고 있고 자기는 쫓기고 있고, 그 배호의 아버지는 그냥 술로 세월을 보내다가 60년이 되기 전에, 뭐 제 기억으로 58년, 59년. 근데 이제 배호도 31, 아니 33세 갔어요. 그 제가 배호의 노래를 이래, 이래, 이래 부르고 좋아하면서 한 몇 년 전에는 그것을 발견했거든요. 비 내리는 장충단 공원, 장춘단 구흥원 뭐 이렇게 하는 거 있잖아요. 뭐 검색해 보시면 아실 건데. 근데 이제 오늘 제가 발견한 건 뭐냐면, 저 배호 씨가, 배호 선생이 장충단이라고 발음을 하는 거예요. 장충당이 아니고. 왜냐하면 이게 좀 다르죠. 몰라요. 단이 되면 의미가 더 큰지 아니면 당이 되면 의미가 더 큰지 그건 저도 잘 모르겠어요. 근데 그 노래의 가사를 한번 보시면 한 여인이 비 내리는 장충당이라고 할게요. 저는 거길 와서 또렷한 글씨를 만지고 가요. 다시 한번 어루만지며 이렇게 하는 구절들이 있죠. 그래서 내가 내 아는 선배한테 이건 사랑 노래가 아닙니다. 이건 장충당에 대한 노래입니다. 사람들은 그 배우가 이렇게 하면 다 사랑 노래라고 듣잖아요.
거기는 어떤 자리냐 하면 남산의 방위를 보면 남산 탑을 기준으로 북동쪽이에요. 동국대 쪽이에요. 근데 거기에 묻힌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이냐 하면 민비가, 그러니까 명성 황후가 시해되던 때 목숨을 걸고 그 앞을 막아섰던 사람들. 그러니까 고종의 입장에서는 충신이었죠. 그래서 그들을 기리자고 거기를 장충당이라고 하고, 아, 이건 저도 또 고심이 되네. 이게 아무튼 당이 높은지 <laughs> 당이 높은지는 다시 공부 좀 해봐야 되겠습니다. 근데 저는 배호가 노래에서 당연히 장충당이라고 발음하는 줄 알았어요. 근데 오늘 다시 들어보니까 명확하게 장충춘단인데, 이 노래가 거의 1968년 정도 아니면 그보다 뭐 한 2년 더 먼저 1966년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배호는 광복군의 아들입니다. 아마 그렇게 무너져가는 자기 집을 에 대해서 치를 떨었을 수도 있고요. 아버지가 일찍 가신 것에 대한, 참 미안합니다. 그 조사도 없이 이런 얘기를 하게 돼서. 그러나 이제 그 장소는 고종이 만든 장소고 지금으로 따지면 국립묘지 같은 장소죠. 근데 1960년대에 만약에 그 이름을 기억하고 어떤 여인이, 그게 아버지가 됐던 할아버지가 됐던, 그래서 거길 왔다면, 그 장면을 배우가 봤다면 뭐 이런 노래를 충분히 만들 수 있겠는데, 그래서 우리가 그냥 그 예전에 생각하던 대로 그 배후가 뭐냐, 그냥 딴따라다. 그런 사람은 뭐 일찍 33살에 갔지만 아니었다, 아니었다. 뭐 제가 알기로 제 주변에서는 배후의 평전을 뭐 준비하는 사람도 있습니다. 그러니까 이렇게 역사라는 게 묻혀 있거든요. 그걸 누가 묻었겠어요? 조선총독부가 묻었고, 또 우리가 배운 교과서가 묻었고, 그리고 그리 알았고 그리 살았고, 그래서 나는 죄가 없다 이렇게 하고 사는 사람들이 대한민국의 태반이죠. 90, 제가 생각할 때 9%가 넘어요. 역사는 상상이고요. 또 역사는 그때를 살았던 사람, 거기를 이해하자면 그 시대를 이해해야 돼요. 그래서 그 시대를 공부해야 돼요. 어쩌면 이 사람이 이러고 살았을까? 그 대목을 우리가 이해해 줘야 그게 내 삶으로 오는 거예요. 줄치고 외우는 것이 아니라. 그래서 저도 뭐 특별한 발견을 했다 싶어가지고 함께 공부해 보시죠. 장춘단이 맞는지 장충당이 맞는지. 아마 지금 이렇게 말씀을 하다 보니까 장충 그건 아닌 것 같아요. 제 생각이 당이라고 하는 것은 단이라고 하는 것보다 좀 낫거든요, 의미가. 그러면 1970년부터 잡아서 지금까지 뭐 한 얼마나 되나요? 48년? 뭐 40년 되나요? 그 사이에도 우리 안에 있는 김구 선생이 말씀했던 토외라고 하는 것들이 뭐 그 이름이 지금 뉴라이트로 되고 있잖아요. 그들이 교수 딱지, 박사 딱지, 무슨 뭐 동북아 역사제, 아 물론 그때는 없었습니다만 국사편찬위원장 딱지 뭐 이런 거 가지고 격하하는 작업을 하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도 한편 드네요. 뭐 오고 가는 분들이 계신데 우리가 하는 일이, 내가 하는 일이 그렇습니다. 내가 못나서 그런지 이번 촛불에서 청년 학생들이 보여준 그 기개와 그 발랄함이라고 하는 것을 나는 뭐 당초에 따라갈 도리가 없지만 그 앞에, 그 내 앞에도 그런 것들을 고민하고 공부하면서 삶을 마친 사람들이 있어요. 그래서 이런 대목, 그 우리 역사교육 바로 세우기 시민 네트워크의 일대 지명은 뭐냐면 역사를 상상하라. 혹시 그 국사교실에서 국사 선생님하고 싸워본 분이 있을까요? 내가 생각하기에는 그게 아닌데 왜 선생님은 그리 말씀하나 이렇게 하고, 근데 앞으로는 그런 사람들이, 그런 친구들이, 그런 청년들이, 그런 학생들이 더 많이 나와야 하고요. 이번 촛불이 생동감을 보여주려면 한편의 드라마가 아니라 줄곧 살아가는 다큐가 되려면 그런 친구들이 더 나와줘야 한다고 생각합니다. 그래주기를 바랍니다. 단호하게 내가 내 점수가 깎이는 한이 있어도, 이것은 어른들도 마찬가지거든요. 직장 생활하는 어른들도 내 고갑 평점이 뭐 혹은 내 진급이 뭐 또 나의 평판이 혹은 그 조직 안에서 내가 고립될 수도 있다는 위기, 위험, 아직도 그걸 우리는 깨치지 못하고 있습니다. 여기다가 제목을 다는 방법 뭐라고 할까요? 배후가 알려준 역사의 비밀이라고 할까요? 이 시간에 오시는 분들은 왔다 가고 지금은 남아있는 분 새로 한 분 오셨습니다만 뭐 제가 기술의 한계가 있어서 인사도 할 수 없네요. 다시 공부해가지고 그 대목을 해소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말씀은 배호의 노래가, 그는 광복군의 아들인데 그 심정으로 불렀을 것이다. 근데 그 노래 중에 전혀 사랑 노래가 아닌 비 내리는 장충단 공원이다 했지만, 그저 제가 장충당인데 왜 배호는 장춘단이라 했을까? 이 대목을 놓고 공부도 안 하고 섣불리 라이브를 열었습니다. 크게 넓게 우리 역사를, 우리 현실을 60년만 해도 역사죠. 60년대에 4.19가 있었고 61년에 박정희가 쿠데타를 했으니까 그 영향으로 박근혜가 대통령이 됐고 우리는 그걸 탄핵했고 그 또 반작용으로 윤깡통 같은 이런 것들까지. 그럼 이 나라가 그런 깡통과 쓰레기들한테 접수당할 수는 없지 않습니까? 그래서 라이브를 열었는데요. 뭐 제 생각하고도 좀 빗나가서 거의 30분을 채워갑니다. 요거 한 말씀만 하면 공감하는 분이 계실까? 우리가 14일 날이 탄핵이었잖아요.
이제 오늘이 아직 저는 잠을 못 들고 있으니까 16일이라 하면 하나 둘 이틀 지나는 날인데, 이 지난 토요일이 마치 일주일, 마치 열흘, 아, 그런 날이 있었나? 뭐 그리 생각되기도 했다는 말씀 드립니다. 나중에라도 이거 보시는 분 계시면 댓글에라도 뭐라도 남겨주시면 고맙겠습니다. 방송 뭐 실록되고 시원찮은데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봐주셔서 고맙습니다. 역사 교육 바로 세우기 시민 네트워크였습니다.